안녕하세요. AP투자연구소 김지혁 전문가입니다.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초록뱀입니다. 코드 번호가 047820이 되겠고요. 금일 현재 시간 2021년 1월 20일 수요일 오전 11시 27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. 이 초록뱀은요, 어제 이어가지고 오늘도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. 기업의 내용이 크게 바뀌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중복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울러 이 종목 영상은 초록뱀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작이 되었다라는 점도 알려드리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셔가지고 봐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다고 하면은 이 초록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초록뱀 어떤 회사냐라고 물어봤을 때 바로 이 드라마를 제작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어떤 드라마 만들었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여러분들이 이걸 얘기하시면 많이 아실 것 같아요. 드라마 펜트하우스. 펜트하우스를 만든 회사가 바로 초록뱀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펜트하우스 최고 시청률이 얼마나 나왔느냐? 무려 28%나 나왔다. 우리나라 국민 중에 거의 3명 중에 1명은 보지 않았나? 그럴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 드라마에 대해서 시청을 했었고 또한 알고 있는 드라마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저는 많이 듭니다. 이 종목 투자 가치가 충분히 있는 종목입니다. 제가 봤을 때 여기 요 자리 있죠. 지금 요 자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긴 행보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행보 거의 이 뭡니까? 이 조정이라고 말을 합니다. 조정의 거의 마무리 단계가 왔다. 마무리 단계에 저는 왔다라고 봅니다. 상승하기 거의 임박한 시점이 아닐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. 물론 이 종목이 CB라고 하는 부분, 전환사채가 굉장히 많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회사 자체 본질을 따졌을 때 드라마를 굉장히 잘 만든다. 펜트하우스가 잘 되다 보니까 뭔가요? 펜트하우스 시즌0 가자. 시즌2, 3까지 가보자 라는 이야기가 또 시장에서 나와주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초록뱀 갖고 계시다라고 하면 주가가 오늘 2.5% 올랐다라고 해서 팔지 마시고요. 저는 강력 보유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 종목 올해 충분히 제가 봤을 때 3,000원까지 갈 수 있다.
여기까지 갈 수 있다. 요 물린 사람들 갖고 계시면은 본전 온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언제 본전 오느냐 그것까진 저도 알 수가 없습니다. 하지만 이 조정이 거의 지금 마무리 단계로 보여집니다. 상승하기 임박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고요. 그리고 상승한다라고 하면 여기 세력들의 힘은 굉장히 강하다. 여기 올릴 때 거래량 이만큼 터져놓고 여자리에서 매집할 때 보면은 거래량 거의 없다. 알게 모르게 매집이 되어 있다. 그리고 여기 있었던 이 거래량을 여기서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 봤을 때 물량을 크게 내놓지 않았다. 내놓지 않더라도 이 초록뱀이라고 하는 이 세력들이 있다라고 하면 아마 CB를 갖고 있는 이 세력들이 아닐까라고 보여지고요. 자, CB를 갖고 있는 세력들의 CB의 가격이 1,000원 20원인가 그렇습니다. 1,000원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는데, 아니 1,000원이면은 여기서 팔아도 두 배 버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이 CB라고 하는 부분이 1,020원만 있는 게 아니다. 유상증자 같은 경우에는 2,000원이 넘는 부분도 있고, 그리고 2,000원 위에 CB도 지금 아직까지 다 팔리지 않았다라고 보여집니다. 자, 그런 것들까지 한 번에 싹 다 팔아치우려고 하면 이 세력들이 어떻게 해야 개미들이 많이 살까라고 고민을 할 것 같아요. 자, 그렇다라고 하면 주가를 올려야 개인들이 물량을 내어 놓습니다. 왜냐하면 수익이 났으니까 팔고 나가는 것이죠. 그런데 여기 세력들의 힘은 굉장히 크다라고 보여집니다. 이 회사 드라마 굉장히 잘 만든다. 더군다나 이 나스닥에 지금 쿠팡이 상장이 된다라고 하죠. 석 달 뒤에 쿠팡이 상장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이 쿠팡이 쿠팡 플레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여기가 드라마, 그 다음에 이 영화가 될 수 있는데요. 지금 이 영화 관련해 영화와 드라마주들이 굉장히 지금 많이 올라가고 있다. 그런데 이 초록뱀은 전혀 가지를 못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초록뱀의 차례가 올 때 되었다라고 봅니다. 자, 우리 같이 한번 봅시다. 드라마의 강자 어딥니까? 스튜디오 드래곤. 8만원에서 지금 10만원까지 갔지만 이거 더 갈 가능성 높다라고 봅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는 영화 투자 배급사 쇼박스 어떻습니까? 2750원부터 거의 4,000원까지 올라갔다. 거기다가 뉴라고 하는 종목은 어떻습니까? 4,000원에서 9,610원 두 배 갔습니다. 두 배. 자, 그렇지. 거기다가 이 뭡니까? 영화 관련주죠. CJ CGV 어떤가요? 2만원부터 계속 올라가고 있죠.
자, 제이콘텐트리 한번 봅시다. 제이콘텐트리 메가박스죠. 메가박스. 영화 관련주죠. 얼마나 갑니까? 25,000원에서 42,000원까지 단기간에 올라왔다. 자, 그렇다. 그리고 드라마 잘 만드는 회사 또 어딥니까? 제목은 안 좋아도 사마네트웍스 드라마 잘 만듭니다. 이 회사도 초록뱀의 경쟁자입니다. 경쟁자인데 이 종목도 1,400원에서 2,300원까지 단기간에 올라왔다. 자, 지금 드라마, 뭡니까? 드라마 소형주 중에 대장은 이겁니다. 이거 사마네트웍스. 굉장히 세력에 의해서 가는 종목. 굉장히 이 종목 제가 이 종목 1,300원에서 추천했던 종목입니다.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. 근데 보시는 분 없어가지고 여기 AP에서는 제가 추천을 드린 적이 없는 것 같네요. 개인적으로 아는 지인분한테는 이 종목 1,300원 아래에서 장기로 갖다 묻어두면 돈 된다라고 개인적으로 말했던 종목입니다. 근데 이미 떠나간 종목을 사라는 얘기 아니니까 사지 마시고요. 이 종목 갖고 계시다라고 하면 저는 다음 차례는 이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시간은 오늘 안 가면 내일 가겠지라는 마음으로 조금은 여유를 가지고 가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주가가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아주 많다. 슈팅이 나올 자리가 이제 거의 다 되어 간다라는 말씀까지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좋아요와 구독해 주신다라고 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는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. 종목을 어디서 추천하는지 모르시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네이버 검색창에서요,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겠고요. 맨 위에 보시면은 이 AP투자연구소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저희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오실 수가 있습니다. 가운데 보시면은 이 무료 추천 종목이 있고요. 그 밑에 보시면 2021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마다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. 가장 최근의 날짜를 클릭을 하시면은 되겠고요. 내려보시면은 우선 하시기 전에 있어서 꼭 읽어보시라고 여기 공지사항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을 꼭 읽어보시고 이용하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내려보시면 여기 미국 증시가 이렇게 나와주고 있고요. 조금 내려보시면 여기 다우산업, 그리고 여기 나스닥 종합도 나와주고 있다. 무료 추천 종목은 장시작 30분 전 8시 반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.
그리고 여기 9시가 되면은요, 여기 보시면 종목과 그 다음에 현재가가 나오고 있고, 거기 밑에 보시면은 1차 목표가와 손절가가 각각 따로 제시가 되고 있다라는 점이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조금 더 내려보시면은 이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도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이 무료 추천 종목은요, 회원가입을 하지 않더라도 누구라도 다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시장 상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참고하시면은 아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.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해 주신다라고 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